안녕하십니까. 산부인과 전문의 의학박사 박혜성입니다. 오늘은 사후피임약, 같은 말이죠. 응급피임약에 대한 모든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이버나 다음에 혹은 저희 병원 플러스 친구의 해성산부인과를 치고 사후피임약에 대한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문자 하나나 전화로 모든 상담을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만약에 어떤 여성이 15살 때 초경을 하고 50살 때 폐경이 된다고 하면 35년간 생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애를 만약에 평생 한 명이나 두 명을 낳는다고 하면 그때 한두 번 성관계 외에 모든 성관계를 피임을 해야 됩니다. 근데 피임을 잘했어요. 그런데 불안하거나 피임에 실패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응급피임약 또는 사후피임약입니다. 사후피임약은 사전피임약에 대한 상대적인 거고, 사전피임약은 성관계 전에 미리 알아서 피임을 하는 거고, 사후피임약은 성관계 후에 하는 피임약인데, 보통 emergency contraception이라고 해서 응급으로 사용하게 되기 때문에 응급피임약이라고도 합니다. 또는 성관계 후에 아침에 먹게 돼서 morning after pill, 밤에 성관계를 했는데 아침에 약국이나 병원에 가서 처방을 받기 때문에 모닝 필이라고도 하고, plan A가 있다고 하면 plan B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산부인과에 오면 plan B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서구 유럽에서는 plan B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다 동의어입니다. 피임 수단을 준비하지 못했을 때, 갑자기 콘돔이나 뭐 이런 걸 준비하지 못했거나 혹은 성폭행을 당했을 때, 또는 다른 피임에 실패했을 때, 그럴 때 먹을 수 있는 약입니다. 사후 피임약은 여성이 복용을 합니다. 남성이 먹어봤자 소용없습니다. 그리고 경구 피임, 먹는 약입니다. 또한 전문 의약품입니다. 일반 의약품이 아니고 의사의 처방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오남용이 걱정되는 의약품입니다. 오남용하면 위험해질 수 있는 약입니다. 그래서 이 배란을 조절해서 사전에 피임약을 하는 것은 일반 의약품이기 때문에 약국에서 구입할 수 있고요. 사후 피임약은 전문 의약품이기 때문에 반드시 의사의 처방이 있어야 합니다. 또한 그냥 사 먹을 수 있는 피임약과 달리 피임의 종류에 따라서 효과나 복용 시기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전문의에게서 복용 방법과 주의사항에 대한 설명을 자세히 듣고 복용해야 되는 약입니다. 사전 피임약과 사후 피임약의 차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사후 피임약은 이게 일산입니다. 1이 벌어진 후, 일이 벌어지기 전. 일이 벌어진 후에 먹는 피임약이고 응급 피임약입니다. 그리고 계획되지 않았던 성교가 있었거나 콘돔이 찢어져서 피임이 불확실할 때, 그리고 피치 못한 사정으로 피임에 실패했다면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병원에 내원해서 사후 피임약을 처방받아야 됩니다. 사전 피임약은 생리 주기를 조절하면서 피임 목적으로 사용하고 보통 3주 먹고 그 다음에 일주일 쉬고 이렇게 먹게 된다면, 사후 피임약은 관계 후 원치 않은 임신을 막기 위해서 최대한 빨리 먹고 관계 후 72시간 혹은 최대 120시간 이내에 복용해야 합니다. 피임약의 기본 원리는 자궁 내막을 두껍게 하는 프로게스테론을 증가시키면서 프로게스테론이 이렇게 증가하면서 이렇게 떨어질 때 이때 소퇴성 출혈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전 피임약은 에스트로겐하고 프로게스테론이 같이 있는데 이 프로게스테론을 먹을 때 떨어지면서 자궁내막이 탈락하면서 임신을 못하게 하는 게 사전 피임약이고, 사후 피임약은 이 프로게스테론을 고용량으로 주면서 프로게스테론 용량이 떨어질 때 자궁내막이 탈락하거나 정자하고 난자가 못 만나게 하는 것이 기본 컨셉입니다. 응급피임약에 주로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약 종류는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분류를 두 가지로 할 수 있는데 레보노게스트렐이라고 하는 프로게스테론이 있는데 이게 프로게스테론 단일제제거든요. 1.5ml 고용량이 들어있습니다. 보통 노레보, 포스티노, 레보니아, 우리나라 제품 중에 72시간이라고 하는 약도 있습니다. 그리고 울리프리스탈 아세테이트 30mg인데 이게 선택적으로 프로게스테론 수용체를 조절하는 약입니다. 최근에 나왔는데 이게 엘라원이거든요. 이게 72시간이면 이거는 120시간까지 피임을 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후 피임약과 응급피임약 같은데 이 두 가지 중에 특히 레보노게스트렐이 가장 흔히 많이 쓰는 노레본인데 자궁경부의 점액을 끈끈하게 만들어요. 그러면 정자가 이동을 못하겠죠. 그리고 폭발적으로 프로게스테론을 고용량을 줘요. 그러면 프로게스테론이 증가했다가 떨어지겠죠. 이 감소하면서 자궁내막이 탈락을 해요. 그래서 소퇴성 출혈, withdrawal bleeding이라고 하거든요. 보통 우리의 생리도 에스트로겐이 분비되고 그 다음에 프로게스테론이 분비됐다가 이게 떨어지면서 나오는 게 생리인데 이 원리를 활용한 거예요. 그래서 이 자궁내막이 이때쯤 탈락하면서 꼭 착상이 안 되고 이렇게 흐르게 하는 거죠. 엘라원이라고 하는 울리프리스탈 아세테이트는 선택적으로 프로게스테론의 receptor에 작용을 해서 조절하는 건데, 배란 전에 투여했을 때 만약에 우리가 이제 약을 먹는데 배란기가 있어요. 생리 주기가 0에서 28일까지 있다고 했을 때 이 14일쯤이 배란 있잖아요. 보통 28주기일 경우. 근데 사후피임약을 배란 전에 먹은 사람하고 배란 후에 먹는 사람이 있겠죠. 왜냐면 이게 가임기니까. 이 배란 전에 먹었던 사람들은 프로게스테론 수용체 그 결합에서 난포가 파열되는 것을 연기를 시키고 배란을 억제시켜요. 혹은 배란을 지연시켜요. 근데 배란 후에 먹었다. 그러면 자궁 내막을 변화시켜서 착상을 못하게 해요. 이런 원리로 엘라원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레보노게스트렐이 1.5mg 있는 것이 노레보, 포스티노, 레보니아입니다. 이것을 고용량을 한꺼번에 쓰는 거죠. 옛날에는 두 알이었는데 지금은 한 알을 먹고 있습니다. 이 약은 생리기간 동안 어느 때라도 사용할 수 있고, 만약에 복용 후 3시간 이내에 흡수가 되는데 3시간 이내에 만약에 토했다. 그러면 다시 하나를 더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약을 복용한 다음에 다음 생리가 시작된 이후부터는 다른 피임법, 일반적인 피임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통 먹는 시기에 따라서 배란일 전에 먹었을 때는 배란을 지연시키거나 배란을 억제하거나 그러고, 배란일 이후에 먹었을 때는 착상을 차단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임신을 막는 거죠. 일단 착상이 되면 수정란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이 약을 먹고 임신 걱정하는 사람이 있는데 태아에게는 나쁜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정자가 자궁 내에 생존할 수 있는 시간이 보통 72시간이기 때문에 이 약은 72시간 이내에 복용하는 게 좋고 72시간이 넘으면 약 효과가 없습니다. 그리고 혈중 농도가 최대 이르는 시간이 3시간이기 때문에 만약에 3시간 전에 토했다 그러면 반드시 응급피임약을 다시 먹어야 되는데 효과는 떨어집니다. 이것도 굉장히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사후피임약을 먹었는데 얼마나 임신을 막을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이 굉장히 많은데 빨리 먹으면 먹을수록 효과가 있고 100% 성공시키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24시간 이내에 먹었다. 성공률이 95%, 그러면 실패율이 5%겠죠. 똑같은 말이죠. 그 다음에 48시간 이내에 먹었다. 그러면 85%, 실패율이 15%. 그 다음에 72시간 이내에 먹었다. 그러면 성공률이 58%, 실패율이 42%겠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질문이 많기 때문에 이 질문은 이걸 보시면 안 해도 되겠죠. 빨리 먹으면 먹을수록 효과는 좋지만 100%는 아니다. 그리고 혹시 애가 임신됐다고 하더라도 태아한테는 별로 영향이 없다. 울리프리스탈 아세테이트라고 선택적인 프로게스테론 수용체 조절제라고 하는 것이 엘라원입니다. 보통 사후피임약을 먹었는데 금요일날 밤에 먹었어요. 근데 토요일, 일요일이 지났고 월요일날 오후쯤 왔더니 벌써 72시간이 넘어버린 거예요. 그러면 그전에는 사후피임약을 먹어도 소용이 없었는데 그런 사람들의 고민을 위해서 개발한 것이 이 엘라원입니다. 이거는 120시간.
5일이겠죠. 5일 안에 처방받을 수 있는 약입니다. 선택적으로 황체 호르몬 수용체를 조절해서 활성을 변화시켜서 초기에 필수적인 황체 호르몬 작용을 억제하고 배란일 이전에는 난포의 성장을 지연시키거나 배란을 억제하고 배란일 이후에 먹었을 경우는 자궁 내막을 변화시켜서 착상이 안 되게 하는 거죠. 원리는 좀 비슷하죠. 근데 관계 후 수정란이 자궁에 착상되는 시간이 보통 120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착상되기 전에 이 약을 먹게 되면 보통 피임이 되고, 그리고 피임이 되는 확률이 다른 피임약보다 2배 정도 높아요. 그래서 피임 실패율이 2%이기 때문에 만약에 불안하면 보통 엘라원을 처방해 줍니다. 피임 성공률이 높고 실패율이 낮은 약입니다. 그리고 5일까지 복용할 수 있는 약입니다. 근데 조금 더 비쌉니다. 레보노게스트렐을 먹는 게 나은지 엘라원을 먹는 게 나은지 사람들이 묻게 됩니다. 엘라원은 레보노게스트렐인데 아니다. 엘라원은 레보노게스트렐보다 피임 가능한 시간이 길고 피임 효과도 2배 정도 비싸지만 가격도 좀 더 비쌉니다. 그러니까 노레보가 14,000원 정도 되면 엘라원이 한 18,000원? 이 정도? 조금 다를 수도 있는데 이 정도이기 때문에 조금 더 비싸고요. 관계 후 72시간까지다. 그러면 기존에 레보노게스트렐, 노레보 같은 걸 처방하면 되고요. 72시간부터 120시간까지다. 그러면 엘라원을 사용하는 게 좋겠죠. 하지만 성공률을 좀 더 바라본다. 그러면 엘라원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72시간 전에는 엘라원을 사용할 수 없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응급피임약은 얼마나 오랫동안 임신을 방지할 수 있는가? 한 번의 관계에 대해서만 임신을 예방합니다. 예를 들어 3일간 계속 성관계를 했어요. 근데 72시간 안에 먹었으면 이 3일간의 성관계는 예방할 수 있겠지만 그 전 성관계 예방이 안 되고 이 먹은 다음에 성관계를 할 경우 그것도 예방이 안 됩니다. 만약에 응급피임약 복용 후에 다른 피임 방법 없이 또 72시간 안에 관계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그 임신을 막기 위해서 한 번 더 먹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피임 효과가 아까 95% 몇 프로 이렇게 했잖아요. 그만큼 효과가 있지 않아요. 19%에서 47% 정도 줄어듭니다. 만약에 배란일 전에 응급피임약을 먹었어요. 근데 배란이 그 사람이 늦어졌어요. 그럴 경우는 응급피임약을 먹은 경우 오히려 그 직후에 임신 가능성이 높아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배란 전에 응급피임약을 먹고 그 후에 피임 없이 성관계를 했는데 그 후에 배란이 됐다. 그러면 임신될 수 있습니다. 응급피임약을 먹었을 경우 가장 환자들이 걱정하는 게 이제 출혈인데요.
이 출혈이 생리냐 아니면 혹시 소태성 출혈이냐, 이걸 갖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것은 의사도 좀 실은 구별하기가 어려운데요. 일단은 배란일 전에 응급피임약을 먹었다. 그럴 경우 임신이 안 되었다. 그러면 약 복용 후 일주일 후쯤 소태성 출혈, 프로게스테론이 이렇게 떨어지면서 출혈이 있다 그랬죠. 이 출혈이라고 하는 월경과 관계없는 월경 외 출혈을 하지만 보통 월경 주기에, 그 주기에 맞게 월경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배란일 이후에 약을 먹었다. 이럴 경우 임신이 아니다 하면 복용 후에 1, 2주 후에 소태성 출혈을 하거나 혹은 월경 예정일에 생리를 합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월경은 노레보를 먹었다. 이럴 경우는 월경 주기가 한 3일 전이나 3일 후 약간 차이가 나게 되고, 그다음 엘라원의 경우는 생리 주기에서 플러스 앞으로 7일이나 뒤로 7일 약간 변동이 있을 수 있고 생리가 지연되는 확률이 한 20% 정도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예정된 생리일에 생리를 안 한다. 그럼 반드시 임신 테스트를 해야 합니다. 응급피임약을 복용한 바로 직후나 복용한 다음 날 약간의 소량의 출혈이 있을 경우는 약의 부작용이 부정출혈일 수 있습니다. 이게 일주일 이상 지속되거나 생리 예정일보다 생리를 안 하거나 그러면 병원에 방문하셔야 합니다. 사후피임약 복용 방법은 보통 72시간 안에 복용하는 게 좋다 그랬죠. 그 이유가 이 72시간 안에 2분의 1 이상이 자궁내막에 착상하기 때문인데 이 착상하지 못하도록 하는 거겠죠. 하지만 이후에 72시간 이후에 먹었을 경우는 자궁내막을 약으로도 떨어뜨릴 수 없기 때문에 노레보는 반드시 72시간 이내에 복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후피임약을 복용했을 때 이미 수정란이 존재했다. 그럴 경우는 수정란은 정자하고 이미 난자가 만난 거잖아요. 이렇게 수정란은 분열을 시작해서 배아가 된 상태에서 착상하지 못하고 사멸 배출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72시간 이내에 복용해야 되는 약만 있었지만 지금은 120시간 이내에 복용할 수 있는 약도 나왔고요. 사후피임약 복용 후 3시간 이내에 구토를 한다. 그러면 몸에 흡수되지 않았기 때문에 피임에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다시 산부인과에 와서 사후피임약을 하나 더 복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100% 효과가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2주에서 4주 후에 생리를 안 한다. 그럼 반드시 임신 테스트를 해보고 병원에 다시 방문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임신을 원하는 사람이다. 그럼 어쨌든 사전 피임약이든 사후 피임약이든 모든 피임 방법을 하면 안 되겠죠. 주의점은 임신을 피하기 위해서 사후 피임약은 최후의 피임 방법으로 사용해야 한다는 거고요. 최후죠. 다 써보고 안 될 때. 그리고 응급이기 때문에 응급으로 써야지 자주 사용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약을 복용한 다음에 생리 예정이나 관계 후 2주가 지났는데 생리가 없으면 반드시 임신 테스트를 하는 게 좋고요. 100% 피임이 되지도 않을 수 있다는 거. 왜 사후 피임약 먹었는데 임신되냐고 오시는 분들이 가끔 있거든요. 그리고 생리 사이클 한 사이클 안에서 여러 번 먹는 것은 절대 안 됩니다. 실수는 생리주기 한 번에 한 번만 하고 자주 복용하면 몸에 좋지 않습니다. 2011년도 스코틀랜드 에딘버러 대학교에서 75kg 이상의 과체중 여성의 경우 피임 효과가 현저히 떨어지고 80kg 이상일 경우 피임의 효과가 없고 임신 가능성이 사후 피임약을 복용한 여성에 비해서 3배 높아진다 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비만 여성이 사후 피임약을 복용한 경우 체지방이 더 빨리 흡수되기 때문에 몸에서 작용할 시간이 충분하지 않고 피임에 실패할 가능성이 3배 높다는 거고요. 그래서 레보노게스트렐 계통인 노레보는 여기에 해당되고 울리프리스탈 아세테이트인 엘라원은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다 그래요. 그래서 만약에 비만이다 그러면 노레보보다는 엘라원이 낫겠죠. 현재 카톨릭에서는 신자가 이 약을 복용하는 것을 신앙에 반대되는 행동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신자라면 애초에 이 약을 먹을 일을 만들지 말고 카톨릭 신자 외의 사람도 2중, 3중의 피임 조치를 취하는 것이 안절부절하면서 사후 피임약으로 응급처치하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그래서 사전에 피임을 계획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사고를 치고 뒷수습하는 것보다는 사고 안 나게 예방하는 것이 당연히 현명하겠죠. 하지만 이미 벌어진 일이 있고 임신이 되는 게 걱정이 된다고 하면 그래도 복용을 안 하는 것보다는 복용을 하는 것이 더 낫다고 하는 것이 산부인과 의사의 생각입니다. 사후 피임약에 대한 오해와 진실이 많은데 특히 임신 중에 사후 피임약을 복용할 경우 기형아가 되거나 낙태가 된다는 소문이 있는데 오해입니다. 이미 여러 차례 임상실험을 통해서 사후 피임약을 복용한 상태에서 임신이 된다고 해도 기형아가 태어나지 않는다는 근거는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임신이 된 상태에서 호르몬 수치만 잠시 높일 뿐 배란이 되는 일은 없다고 하기 때문에 혹시 사후 피임약을 먹었는데 임신이 돼도 애는 낳아도 된다고 합니다. 청소년들이 복용하면 위험하다는 말이 있는데 이것도 오해입니다. 여러 연구에서 13세에서 16세 청소년들에 대한 안전성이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미성년자는 병원에 가면 사후피임약을 처방받을 수 없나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미성년자가 임신이 되면 더 위험하죠. 그래서 미성년자이더라도 혹시 임신되는 것보다는 사후 피임약을 먹는 게 더 나을 수 있습니다. 사후 피임약 부작용에 대해서 물어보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데 주로 부정출혈 가장 많고요. 생리주기가 약간 변해요. 그리고 어지럽거나 토하는 사람이 있어요. 토하면 다시 먹어야 된다 그랬죠. 두통이나 복통, 피곤하거나 유방통, 골반통, 근육통 이런 것이 나타날 수 있는데 보통은 48시간 이내에 사라집니다. 프로게스테론이 고용량이 들어간다 그랬죠. 떨어지기 때문에 이 시간이 한 48시간 정도 되기 때문에 이 기간이 지나면 사라지는데 너무 증상이 심하면 병원에 오시는 게 낫습니다. 사후피임약은 반드시 의사의 처방전이 있어야 되죠. 72시간 이내는 노레보. 이게 가장 1등이고요. 2등은 120시간 이내에 엘라원. 이게 가장 많이 베스트, 가장 많이 처방되는 약입니다. 그 다음에 산부인과에 와서만 처방해야 되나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산부인과 관련 없는 과도 처방해주고 응급실에서도 처방해주고, 왜냐하면 시간을 다투는 문제죠. 소아과에서도 처방해주고, 그렇지만 이제 산부인과가 가장 친숙하기 때문에 산부인과에 많이 가는 거고요. 미성년자더라도 아까 13세에서 16세도 안전하다고 했으니까 이런 미성년자도 처방을 할 수 있고요. 안 쓰는 게 좋다고 얘기를 하지만 필요할 때는 바로 사용하는 것이 낫고요. 처방전하고 약 구입할 때까지 대충 계산해 보면 처방료가 초진일 경우 한 16,000 얼마에서 그 다음에 일요일날 초진일 경우 한 2만 원 정도, 그 다음에 그 재진일 경우 한 12,000원, 그러니까 처방료가 한 12,000원에서 2만 원쯤 되고요. 그리고 약값이 아까 14,000원에서 18,000원 정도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합해서 한 4만 원쯤 처방료 그리고 약값 이 정도 들고요. 비보험이기 때문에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나중에 임신이 되는 것보다는 더 싸겠죠. 어쩔 수 없을 때는 약을 먹는 게 낫습니다. 응급피임약을 복용한 다음에 그 사이클 내에서 다른 피임법은 어떻게 하냐. 그러면 첫 월경주기가 시작될 때까지는 비호르몬성 피임법, 예를 들어 루프나 콘돔 같은 거 쓸 수 있고요. 다음 월경 때는 뭐 그냥 보통 먹는 피임약을 먹을 수도 있겠습니다. 응급피임약을 뭐 여러 번 습관적으로 드시는 분들이 정말 드물게 있는데 이럴 경우 어떻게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습관적으로 복용할 경우 자궁출혈, 생리불순 이런 부작용을 겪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사이클에 한 번 먹고 또 두 번째 같은 사이클에 두 번 먹었다. 그러면 실패율이 19에서 38%까지 높아진다 그랬죠. 72시간 다 돼서 먹었고 또 다시 먹었고 그러면 먹으나 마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습관적으로 복용을 하면 불임을 야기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응급으로 사용하셔야 합니다.
사후피임약 또는 응급피임약을 꼭 의사가 처방하게 하는 이유가, 만약에 약국에서 사 먹게 되면 본인들이 한 사이클에 여러 번 사 먹기도 하고 또 다음 사이클에 계속 습관적으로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는 나중에 여성의 몸에 굉장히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보통 마트나 약국에서 안 사 먹고 의사가 복약 지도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제 복약 지도가 중요한데, 이제 같은 반복인데 학습을 하면 빠른 시간 내에 먹고 72시간이 지났으면 엘라원 먹고, 보통 노레보는 예정일이 플러스 마이너스 3일로 이렇게 좀 달라질 수 있고, 엘라원은 플러스 마이너스 7일로 약간 바뀔 수가 있고, 그다음에 월경 예정일에 비정상적인 출혈이 있거나 예정일에서 5일이나 7일이 지나도 생리가 없으면 임신 테스트를 하는 게 좋고, 그다음에 응급피임약을 복용한 다음에 72시간 이내에 다시 관계를 가졌다면 임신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응급피임약을 다시 한번 더 먹어도 효과를 볼 수 없다는 걸 알고 드셔야 되고, 임산부에서는 복용이 금기입니다. 임신인 거 알고 먹을 필요는 없겠죠. 하지만 먹었는데 나중에 임신이 된 걸 알았다. 그럴 때 태아 기형에 대한 증거는 없습니다. 수유할 때 임신이 걱정될 수 있잖아요. 그럴 때 만약에 약을 복용해야 된다. 그러면 젖으로 분비가 되는데 36시간 정도 있기 때문에 이 36시간 안에는 수유를 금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카바마제핀, 페니토인, 리팜핀, 그 다음에 성요한풀 이런 걸 먹었을 때는 약효가 떨어질 수 있는 거 알고 드셔야 되겠고, 80kg 이상 고도 비만이다. 그러면 효과가 없고, 75kg 이상일 경우도 효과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비만일 경우는 피임에 각별히 신경을 쓰는 게 좋겠습니다. 사전 피임약을 쓰셔야죠. 어떤 사람들은 응급피임약이나 사후피임약을 먹을 수 없냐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이 있는데, 자궁의 임신이 가능성이 있을 때는 일단은 복용해서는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레보노게스트렐, 노레보는 중증의 간질환이 심하거나, 그 다음에 크론병, 그 다음에 심장이나 신장질환이 있을 경우는 신중히 투여해야 하고, 그 다음에 엘라원은 중증의 간질환, 경구용 스테로이드에 의해서 조절되지 않는 천식 환자는 신중히 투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명한 피임법이란 미리 사전에 적절한 피임 조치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피임에 실패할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사후 피임약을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약이 있다고, 응급 피임약이나 사후 피임약이 있다고 피임 조치를 소홀히 하는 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짓입니다. 윤리적인 논란은 그렇다 치더라도 신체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할 일을 되도록 만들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이 약은 강간 피해처럼 도저히 사전에 피임 조치를 취할 수 없었을 때 어쩔 수 없이 사용하는 것이라는 것을 명심하는 게 좋겠습니다.
하지만 실제 착상이 이루어지고 난 후에 임신 중절을 하는 것보다는 사후 피임약을 먹는 것이 윤리적 부담이 덜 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사후 피임약, 응급피임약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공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